MLB 오프시즌은 늘 화려합니다. 대형 에프에이 계약과 블록버스터 트레이드가 헤드라인을 장식하죠. 하지만 신시내티 레즈의 움직임은 달랐습니다. 그들은 스타 플레이어 영입보다는 숙련되었지만 아직 잠재력을 폭발시키지 못한 투수 자원들을 통해 마운드의 깊이를 더하는 길을 택했습니다. 보 비셋이나 코디 벨린저 같은 거물급 계약처럼 요란하지 않은 유니오 마르테와의 마이너리그 계약이 바로 그 대표적인 예입니다. 시끄럽지 않다고 해서 중요하지 않은 건 아닙니다. 오히려 장기 레이스인 엠엘비에서 시즌 내내 팀을 지탱하는 불펜의 depth는 승패를 가르는 결정적인 요소이기 때문입니다. 지금부터 레즈가 왜 이런 소리 없는 계약을 택했는지, 그리고 유니오 마르테라는 선수가 레즈의 불펜 구도에 어떤 변화를 가져올 수 있는지 심층 분석해 보겠습니다. 그렇다면 유니오 마르테는 어떤 선수일까요? 그는 이천이십이 년부터 이천이십사 년까지 샌프란시스코 자이언츠와 필라델피아 필리스에서 뛰며 메이저리그 마운드에서 총 백십삼 점 일 이닝 이상을 소화하며 이미 최고 수준의 타자들을 상대해본 귀중한 경험을 축적했습니다. 이 경험은 단순한 마이너리거와는 차별화되는 가장 큰 자산입니다. 마르테의 가장 큰 무기는 단연 압도적인 볼 스피드입니다. 그의 평균 시속 구십팔
삼 마일에 달하는 강력한 패스트볼은 어떤 위기 상황에서도 삼진을 잡아낼 수 있는 파괴력을 제공하며 메이저리그에서도 손꼽히는 위력을 자랑합니다. 강력한 구속을 가진 투수는 그 자체로 상대 타선의 위협이 됩니다. 하지만 이 모든 잠재력에도 불구하고 그의 메이저리그 성적은 다소 기복이 심했습니다. 통산 조정 평균 자책점은 평균보다 훨씬 낮은 칠십사에 머물렀고 수비 무관 평균 자책점은 사 점
칠십칠로 비교적 높게 형성되어 있습니다. 이는 마르테가 피칭의 일관성을 찾지 못하면 리그의 강타선을 상대로 압박감을 느끼고 실적을 허용할 가능성이 높음을 시사합니다. 요약하자면 마르테는 폭발적인 스피드라는 엄청난 잠재력을 가지고 있지만 이를 안정적으로 제어할 수 있는 피칭의 정점을 찾는 것이 필수적인 고속 주행 중인 불안정한 엔진과 같습니다. 레즈는 이 엔진의 정비공을 자처하며 그를 불펜의 비밀병기로 활용할 계획인 듯 보입니다. 레즈가 마르테를 영입했다는 것은 팀 구성에 어떤 전략적 의미를 부여할까요? 엠엘비에서는 특히 시즌 후반기나 플레이오프 경쟁 단계에서 선발 투수가 육, 칠 이닝 이상을 책임지지 못하는 경우가 빈번할 때 불펜의 질이 승패를 좌우하게 됩니다. 레즈는 젊은 선발진을 보유하고 있기에 불펜의 역할이 더욱 중요해질 수밖에 없습니다. 마르테와의 계약을 통해 레즈는 마운드 테스트 풀을 넓히고 불펜 내의 경쟁을 극대화하려는 의도를 분명히 드러냈습니다.
Depth의 확보는 단순히 부상 방지책 이상의 의미가 있습니다. 시즌 내내 불펜 투수들은 피로와 슬럼프에 시달리며 로스터 순환은 성공적인 팀 운영의 필수 요소입니다.
마르테 같은 고속볼 투수의 추가는 경기 후반 중요한 이닝에서 레즈에게 더 많은 선택지를 제공할 것이며 기존의 불펜 투수들에게도 선의의 긴장감을 불어넣을 것입니다. 만약 레즈의 코칭 스태프가 마르테의 압도적인 구속을 안정적으로 제어하는 방법을 찾아낸다면 그는 약점으로 지적되던 불펜의 depth를 일거에 강화하고 시리즈 전체의 흐름을 레즈에게 유리하게 가져올 수 있는 예상치 못한 무기가 될 수 있습니다.
이는 단순한 선수 영입을 넘어 시즌 운영의 전략적 유연성을 확보하려는 레즈의 깊은 고민이 담긴 움직임입니다. 더 나아가 이 계약은 단지 이천이십오 년 시즌 한 해만을 위한 것이 아니라 레즈의 장기적인 구단 운영 전략을 시사합니다.
레즈는 이천이십육 시즌을 염두에 둔 깊이 있는 스쿼드 구성을 준비하고 있으며 스프링 트레이닝에서 누가 진정으로 개막전 로스터에 적합한 경쟁력 있는 선수인지 철저히 시험하려 합니다. 값비싼 외부 슈퍼스타들에게 의존하기보다는 내실을 다지고 잠재력 있는 자원들을 내부적으로 발굴하고 육성하겠다는 명확한 메시지를 전달하는 것입니다. 이는 넓게는 MLB 전체의 구단 운영 경향을 보여주기도 합니다.
엠엘비의 겨울은 물론 거대한 에프에이 시장 거래들로 채워지지만 이처럼 작아 보이지만 장기적으로 팀 전력에 큰 영향을 미칠 수 있는 전략적 움직임들이 동시에 조용히 일어나고 있습니다. 견고한 불펜은 시즌당 더 많은 승리를 의미하며 이는 치열한 와일드카드 경쟁이나 지구 우승 경쟁에서 결정적인 우위를 점하게 해줍니다.
레즈는 유니오 마르테를 통해 그러한 우위를 경제적인 방식으로 확보하려는 시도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결론적으로 신시내티 레즈와 유니오 마르테의 계약은 현대 MLB 구단들이 데이터 분석과 투수의 피치 레퍼토리, 그리고 불펜 depth에 얼마나 깊이 집중하고 있는지를 보여주는 전형적인 예시입니다.
겉으로 드러나는 명성이나 시끄러운 소문 없이 이루어진 이 움직임은 장기적인 시즌 운영 동안 팀 전력을 조용히 그러나 확실하게 증강시킬 잠재력을 품고 있습니다. 레즈는 마르테를 영입함으로써 투수진의 depth를 향상시켰고 그의 메이저리그 경험과 압도적인 구속은 다가올 시즌 불펜 로스터 경쟁에 큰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이는 바로 오늘 우리가 주목해야 할 가장 조용하지만 중요한 야구 뉴스 중 하나입니다. 레즈의 불펜 보강 경쟁에서 유니오 마르테는 과연 그들의 비밀 병기가 될 수 있을까요? 이 결과를 주목해야 합니다. 레즈의 불펜 보강 경쟁에서 유니오 마르테는 과연 그들의 비밀 병기가 될 수 있을까요? 이 결과를 주목해야 합니다.
사실 마르테를 이야기할 때 우리는 즉시 그의 잠재력과 함께 그가 안고 있는 명확한 위험 요소를 동시에 조명해야 합니다.
그의 계약은 단지 깊이를 더하는 수준을 넘어 불확실성이 가득한 복권을 긁는 것과 같습니다. 유니오 마르테는 메이저리그 경력을 통해 이미 백십삼 점 일 이닝 이상을 소화하며 자이언츠와 필리스 유니폼을 입고 빅리그 무대를 경험했습니다. 특히 그가 던지는 공의 구위, 즉 순수한 힘만 놓고 본다면 메이저리그에서도 최정상급입니다. 그의 평균 패스트볼 구속은 무려 구십팔
삼 마일에 달하며 이는 타자들에게 엄청난 압박을 가할 수 있는 무기입니다. 이러한 압도적인 구속은 그가 경기 후반 클러치 상황에서 삼진을 잡아낼 수 있는 잠재력을 제공합니다. 실제로 마르테는 메이저리그 경험을 통해 최고 수준의 타자들을 상대하는 데 익숙해져 있으며 그 경험 자체는 젊은 투수들로 가득한 레즈 불펜의 귀중한 자산이 될 수 있습니다.
그러나 문제는 그의 세부 스탯, 특히 결과와 잠재력 사이의 괴리입니다. 그의 통산 ERA 플러스는 칠십사로 리그 평균에 한참 못 미치며 FIP 역시 사 점 칠칠로 불안정한 모습을 보였습니다. 이 수치들은 마르테가 뛰어난 구위를 가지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실제 경기 운영 능력과 제구력 면에서 심각한 약점을 노출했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구속이 빠르다고 해서 무조건 좋은 투수인 것은 아닙니다. 실제로 마르테는 스트라이크 존을 벗어나는 투구가 잦았고 이는 곧 볼넷 허용률 증가로 이어졌습니다. 최고 구속을 자랑하는 투수일수록 일단 스트라이크 존을 벗어나기 시작하면 그 공은 이닝을 망치는 독이 될 수 있습니다. 특히 높은 구속을 가진 투수들이 제구 난조를 겪을 때 타자들이 인내심을 가지고 기다리면 결국 볼넷으로 출루하게 되며 이는 불펜에게 치명적인 부담을 안겨줍니다. 마르테의 경우는 바로 이러한 불안정한 제구가 그의 높은 잠재력을 가로막는 가장 큰 장벽인 셈입니다. 구십팔 마일 이상의 강속구를 던질 수 있다는 사실은 분명히 희망적인 신호이지만 그 공이 원하는 곳에 꽂히지 않는다면 그 가치는 급격히 하락합니다.
레즈 구단이 마이너리그 계약을 통해 마르테를 영입했다는 것은 그들이 이 위험을 감수할 가치가 있다고 판단했음을 시사합니다. 레즈는 최근 몇 년간 선발 로테이션의 안정성을 확보하지 못했기 때문에 장기적인 시즌 운영에서 불펜 투수들에게 가해지는 부하가 매우 큽니다. 선발 투수들이 육, 칠 이닝을 채우지 못하고 내려올 때마다 경기의 승패는 전적으로 불펜의 어깨에 달려 있습니다.
따라서 레즈에게는 단순히 쓸만한 투수 한두 명이 아닌 언제든 빅리그 로스터에 합류할 수 있는 깊은 depth가 절실합니다. 마르테의 영입은 바로 이 불펜 depth 강화 전략의 일환입니다.
레즈는 마르테가 가진 순수한 투구 능력을 높이 평가하고 있으며 그들의 투수 육성 시스템과 코칭 스태프, 특히 데릭 존슨 투수 코치가 이 잠재력을 안정적인 제구력으로 변환시켜줄 수 있다고 믿는 것으로 보입니다.
마이너리그 계약은 레즈에게 최소한의 비용으로 최대의 효과를 누릴 수 있는 low risk, high return 전략입니다. 만약 레즈가 마르테의 불안정한 투구 폼이나 구종 선택을 성공적으로 개선한다면 그들은 갑작스럽게도 구십팔 마일을 던지는, 그것도 메이저리그 경험까지 갖춘 핵심 불펜 투수를 거의 공짜로 얻게 되는 셈입니다.
그러나 만약 그들의 코칭이 효과를 보지 못하더라도 레즈는 큰 금전적 손실 없이 그를 방출하거나 마이너리그에 계속 묶어둘 수 있습니다. 이러한 고속도 복권 전략은 레즈가 이천이십육 시즌 이후를 대비하여 투수 자원을 깊게 파고들고 있다는 명확한 신호이기도 합니다.
그들은 이미 정해진 비싼 스타 플레이어에게 의존하기보다는 내부 경쟁을 유도하고 저평가된 잠재력을 끌어올려 팀을 구축하려는 의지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특히 불펜은 시즌 내내 부상과 컨디션 저하가 끊이지 않는 포지션이기에 마르테와 같은 고속 투수의 존재는 개막 로스터를 향한 내부 경쟁의 불씨를 지키는 역할을 합니다. 베테랑 투수들은 물론 젊은 유망주들까지 모두 마르테의 존재로 인해 더욱 긴장하고 자신의 기량을 증명해야 하는 상황에 놓이게 됩니다. 궁극적으로 메이저리그 시즌은 불펜의 힘으로 승패가 갈리는 경우가 허다합니다. 특히 포스트 시즌 진출을 다투는 와일드카드 경쟁에서 한두 경기의 승패는 전체 시즌의 향방을 바꿀 수 있습니다. 마르테와 같은 고속 투수가 제구력을 잡고 안정적인 모습을 보여준다면 그는 레즈에게 후반 이닝을 책임질 수 있는 강력한 무기가 될 수 있습니다. 레즈가 유니오 마르테와 맺은 계약은 오늘날 메이저리그 팀들이 데이터와 투구 레퍼토리 분석, 그리고 불펜 depth 확보를 위해 얼마나 치밀하게 움직이는지를 보여주는 전형적인 사례입니다.
시끄럽지 않고 화려하지도 않지만 장기적인 시즌 운영 동안 팀의 가치를 조용히 끌어올릴 잠재력을 지닌 이러한 움직임은 오늘 우리가 주목해야 할 가장 조용하면서도 중요한 야구 뉴스 중 하나입니다. 마르테는 레즈에게 더 나은 투수 depth를 제공하고 있으며 그의 높은 구속과 메이저리그 경험은 다가올 시즌 불펜 로스터 경쟁에 깊은 영향을 미칠 것입니다.
레즈의 마르테 영입은 단순히 한 선수를 추가하는 것을 넘어 투수진의 미래를 건 하나의 실험이자 도박이며 이 결과를 주목하는 것이 바로 다음 시즌 레즈의 성공 여부를 가늠하는 척도가 될 것입니다. 신시내티 레즈 불펜의 현주소는 불안정 그 자체였다는 점을 기억할 필요가 있습니다.
레즈는 엘리 데라크루즈나 스펜서 스티어 같은 역동적인 젊은 타자들을 보유하며 빠르게 리빌딩을 진행했지만 그들의 아킬레스건은 늘 투수진, 특히 중간 계투진의 일관성 부족이었습니다.
지난 시즌을 되돌아보면 레즈의 젊고 유망한 선발 투수들, 즉 헌터 그린이나 닉 로돌로 같은 선수들이 오 회나 육 회에 이르러 마운드를 내려가야 했을 때 불펜은 그 리드를 지켜낼 신뢰도를 제공하지 못하는 경우가 잦았습니다. 알렉시스 디아즈라는 리그 최정상급 클로저가 존재하지만 그를 이어주는 칠, 팔 회 하이 레버리지 상황을 책임질 셋업맨들의 depth가 매우 얇았던 것이 레즈 불펜의 고질적인 문제였습니다. 평균 자책점 플러스 칠십사에 불과했던 유니오르 마르테의 이전 성적은 언뜻 실강스러워 보일 수 있지만 레즈는 그가 지닌 구십팔 마일 이상의 평균 구속이라는 순수한 잠재력에 베팅하고 있는 것입니다. 메이저리그에서 구십팔 마일 이상을 던지는 투수는 언제나 프리미엄 가치를 지니며 레즈는 현재 불펜에서 이러한 압도적인 속구를 안정적으로 던져줄 투수가 절실합니다. 마르테는 단순히 로스터의 빈자리를 채우는 선수가 아니라 레즈가 불펜 운영의 패러다임을 바꾸기 위해 끌어들인 고속 주입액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레즈가 이 계약을 마이너리그 수준에서 시작했다는 사실은 전략적으로도 매우 영리합니다.
이는 낮은 위험으로 높은 잠재력을 취하겠다는 의사결정이며 마르테에게 스프링 트레이닝 동안 충분한 시간을 주어 그의 제구 문제를 해결하고 에프아이피 사 점 칠칠의 간극을 줄일 기회를 제공합니다. 만약 마르테가 건강을 되찾고 투구 레퍼토리를 안정화한다면 그는 곧바로 레즈의 이십오 인 로스터에 합류하며 기존의 루크 심스나 테오베르 타피아 같은 투수들에게 강력한 경쟁 압박을 가하게 될 것입니다.
불펜의 내부 경쟁 심화는 결국 팀 전체의 경기력을 끌어올리는 가장 확실한 방법이며 이는 장기적인 시즌 운영의 필수적인 요소입니다. 특히 내셔널리그 중부지구의 경쟁이 치열해지면서 단 하나의 승리라도 더 확보하기 위해서는 육 회 이후의 안정적인 투수진 운영이 승패를 가르게 됩니다.
레즈는 마르테 영입을 통해 선발 투수들의 이닝 부담을 덜어주고 후반 이닝을 안정적으로 닫을 수 있는 다양한 카드를 확보하려는 것입니다. 결과적으로 유니오르 마르테의 영입은 신시내티 레즈가 이천이십오 시즌을 맞이하는 태도와 전략의 축소판입니다.
그들은 화려한 스타 플레이어에게 수백만 달러를 지출하는 대신 데이터와 잠재력에 기반하여 저평가된 투수를 발굴하고 내부 경쟁을 통해 팀의 질적 성장을 도모하는 조용한 전략을 선택했습니다. 불펜이 안정되지 않는 한 레즈의 모든 젊은 타자들의 활약이나 선발진의 성장은 언제든 무너질 수 있는 모래 위에 지은 성과 같습니다.
마르테는 단순한 불펜 depth가 아니라 레즈가 정말로 플레이오프 경쟁팀으로 자리매김하려는 그들의 의지를 담은 구십팔 마일짜리 강력한 메시지인 것입니다. 이 조용하지만 깊은 전략적 움직임이 다음 시즌 레즈의 불펜을 지탱하는 굳건한 기둥이 될지 아니면 일회성 시험으로 끝날지는 오직 정규 시즌의 결과만이 말해줄 것입니다.
하지만 오늘 우리가 이 소식을 주목해야 하는 이유는 바로 이러한 보이지 않는 움직임들이 결국 시즌 전체의 향방을 결정짓는 핵심이기 때문입니다.
레즈의 마르테 영입 소식은 투수 depth 강화라는 목표 아래 진행된 가장 중요하고 전략적인 오늘의 MLB 뉴스입니다.